혹시 아셨나요? 단 한 번의 물림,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인간을 죽일 수 있는 동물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사나운 포식자부터 작지만 막을 수 없는 생물들까지 자연은 눈을 뗄 수 없는 숨막히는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준비하세요. 오늘 여러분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들 파트 투를 통해 야생세계가 얼마나 강인하고 얼마나 많은 숨겨진 비밀을 품고 있는지를 직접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탐험을 시작해 봅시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들, 두부, 야생 버팔로, 케이프 버팔로, 케이프 버팔로로도 알려진 아프리카 버팔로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 중 하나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성질로 유명하며 과거에 자신을 다치게 한 사냥꾼을 수년 후에 매복 공격한 사례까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우간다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에게 치명적인 동물 공격 중 거의 절반이 버팔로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사자나 표범보다 더 많습니다. 대부분의 초식동물과 달리 이들은 도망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맞서 싸우며 치명적인 힘으로 돌진합니다. 사자가 이들의 주요 포식자이긴 하지만 사냥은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마냐라 국립공원에서는 사자가 버팔로 사망의 대부분을 차지했지만 반대로 버팔로 무리가 사자를 들이받아 나무 위로 쫓고 목숨을 앗아가는 장면도 자주 목격됩니다. 야생에서는 사냥꾼이 곧 먹잇감으로 바뀌는 순간이 존재합니다. 이 짜릿한 영상에서 외로운 수사자 한 마리는 최악의 상황에 처합니다. 분노한 버팔로 무리에게 완전히 둘러싸인 것입니다. 도망칠 길이 없는 사자는 마치 죽음의 핫포테이토 게임의 주인공이 된 듯 버팔로들에게 번갈아 가며 공중으로 내던져집니다. 발톱을 세우고 몸을 비틀며 살기 위해 몸부림치지만 버팔로들은 마치 무단 침입자를 응징하듯 단 한 방울의 자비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젊은 사자 무리가 힘겹게 몸부림치는 왕도마뱀을 손쉽게 먹잇감으로 삼으려던 순간 혼돈이 시작됩니다.
사자들은 열심히 달려들며 만찬을 준비하지만 그때 뜻밖의 손님이 등장합니다. 거대한 버팔로 한 마리. 그리고 그에게는 도둑을 참아줄 인내심이 전혀 없습니다. 경고도 없이 돌격한 버팔로는 한 마리 사자를 공중으로 내던지며 현장을 순식간에 뒤집어 놓습니다. 놀란 다른 사자들은 사방으로 도망치며 사냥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그 왕도마뱀은 아마도 그 혼란 속에서 우연히 살아남았을 것입니다. 자연의 의도치 않은 교차 전투가 만든 기적의 생존자죠. 쿠거 퓨마. 쿠거는 은밀한 매복 사냥의 전문가입니다. 절대 소리를 내지 않으며 나무나 절벽 위에서 조용히 접근해 결정적인 순간에 폭발적인 속도로 뛰어듭니다. 약 사백 피트에 달하는 강한 턱 힘으로 목이나 목구멍을 물어 단숨에 사냥을 끝냅니다. 식단의 대부분은 사슴이지만 토끼나 설치류, 때로는 엘크나 무스와 같은 대형 동물도 사냥합니다. 이처럼 강력한 포식자이지만 인간에게는 거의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지난 백 년 동안 북미에서 기록된 치명적인 쿠거 공격은 삼십 건도 되지 않습니다. 반면 매년 수백만 건의 개 물림 사고가 발생하므로 오히려 반려견이 훨씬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교활한 쿠거는 방심한 사슴을 매복 공격합니다. 날카로운 턱으로 목을 꽉 물며 사냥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사슴은 미친 듯이 몸부림치며 발길질하고 몸을 틀어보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단 한순간 쿠거가 그립을 살짝 늦춘 바로 그 틈, 모든 것이 바뀝니다. 눈 깜짝할 사이 사슴은 탈출에 성공하며 마치 가스불을 켜놓고 온 게 기억난 듯 번개처럼 달아나 버립니다. 이 놀라운 영상에서 쿠거는 힘없이 쓰러진 새끼 엘크를 잡고 손쉽게 끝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곧 복수에 불탄 어미 엘크가 등장합니다. 눈앞에 나타난 어미는 전사처럼 돌진하며 강력한 발길질을 퍼붓습니다. 충격에 휘청거린 쿠거는 혼란과 고통 속에서 뒤로 물러나며 겨우 목숨을 구합니다. 야생에는 분명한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어미의 분노를 얕보는 것만큼 어리석은 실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북극곰. 북극곰은 북극의 절대적인 지배자이며 거의 완전히 육식으로 생존하는 포식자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먹이는 고리 무늬 물범이며 그 다음은 지방이 풍부한 턱수염 물범입니다. 굶주린 북극곰은 한 번에 최대 사십 킬로그램의 지방을 먹을 수 있으며 그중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흡수합니다. 혹독한 북극에서 한 끼가 그만큼 소중하다는 뜻입니다. 그리즐리곰과 달리 북극곰은 먹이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사람을 적극적으로 사냥할 수도 있습니다. 천팔백칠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칠십삼 건의 북극곰 공격이 기록되었으며 그중 감임건은 사망사고로 이어졌습니다. 해빙이 줄어드는 요즘 이러한 조우는 더 잦아지고 있으며 북극이라는 극한 환경에서의 삶이 얼마나 치열하고 위태로운지를 보여줍니다. 이 영상에서 북극곰은 완전한 잠입 모드로 전환합니다. 얼음 위를 한 발 한 발 조용히 다가가며 아무것도 모르는 물범을 노립니다. 긴장감이 고조되는 순간 쾅! 북극곰이 번개처럼 돌진합니다. 물범은 필사적으로 물속으로 도망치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단 몇 초 만에 북극곰은 먹이를 붙잡고 얼음 위로 끌어올립니다. 인내와 정확성의 교과서 같은 사냥입니다. 물론 물범에게는 최악의 하루였습니다. 이번 장면에서는 북극곰이 떠다니는 빙하 위의 물범을 향해 천천히 의도적으로 다가갑니다. 물범은 불안한 듯 몸을 움찔이며 공기 중에 위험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고요함이 산산이 깨집니다. 곰이 물속에서 털 뭉치 토피도처럼 솟구치며 발을 뻗어 공격합니다.
그러나 물범은 반사적으로 반응해 충돌 직전에 얼음 밑으로 뛰어듭니다. 북극곰은 그대로 물속으로 떨어지며 필사적으로 뒤쫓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물범은 푸른 심연 속으로 사라지고 곰만이 남습니다. 젖은 몸, 빈 배, 그리고 쓰라린 패배만을 아는 채. 그리즐리 베어. 그리즐리 곰은 북미에서 가장 강력한 동물 중 하나로 알래스카와 캐나다 서부, 그리고 미국 일부 지역에서 서식합니다. 수컷은 최대 삼백이십 킬로그램, 암컷은 약 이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자라며 외모는 사나워 보이지만 식단의 칠십일 점 팔팔 퍼센트는 식물입니다. 물론 기회가 있으면 연어, 무스 또는 사체도 먹습니다. 사람을 공격하는 일은 매우 드물며 대부분 갑작스러운 마주침이나 새끼가 근처에 있을 때 발생합니다.
Yeah, he just wants to get throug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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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즐리 곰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돌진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조우도 위험합니다. 치명적인 사고는 아주 적습니다. 연간 일백세 건 정도이지만 부상 사례는 수십 건씩 발생하며 주로 옐로스톤이나 글레이셔 국립공원에서 일어납니다. 이 영상에서 두 마리 거대한 갈색 곰이 영역을 두고 긴장감 넘치는 대치를 벌입니다. 공기는 팽팽한 긴장으로 가득하고 한 마리가 앞으로 나서며 상대를 살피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순식간에 대치가 발톱과 이빨의 격렬한 충돌로 폭발합니다. 두 곰은 서로를 끌어안고 레슬링을 하듯 싸우며 지배권을 증명하려 합니다. 그리고 싸움이 절정에 오르자 한 마리가 마침내 포기하며 뒤돌아 물러납니다. 남은 한 마리가 승자의 자리에 우뚝 섭니다. 곰은 음식에 대해 까다롭지 않습니다. 베리, 연어, 심지어 해안에 떠밀려온 고래사체까지 모든 것이 메뉴입니다.
먹을 것이 부족해지면 무료 만찬을 두고서도 기꺼이 싸움을 불사합니다. 이 충격적인 영상에서는 두 마리 거대한 곰이 바다에 떠밀려온 고래 사체를 두고 충돌합니다. 수많은 싸움을 겪어온 상처 투성이의 노련한 곰이 자신 있게 달려듭니다. 천둥 같은 발톱질이 이어질 때마다 그는 만찬의 지배권을 굳히며 상대를 압박합니다. 젊은 도전자는 곧 깨닫습니다. 몇 입의 지방을 위해 맞을 가치가 없다는 것을. 긴장감 넘치는 신경전 끝에 신참은 물러서고 노련한 전사가 바다의 뷔페를 독차지합니다. 사자 대 아프리카 들가의 아프리카 들개는 사냥 성공률이 육십일 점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효율적인 사냥꾼 중 하나입니다. 이는 사자의 성공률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팀워크와 지구력으로 먹잇감이 탈진할 때까지 추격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사자와 같은 먹이를 노린다는 것은 위험을 뜻합니다. 보츠와나 오카방고 델타에서는 사자가 아프리카 들가의 사망 원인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민첩한 포식자들은 생존을 위해 사자가 많은 지역을 피해 다니기도 합니다. 야생에서는 최고의 사냥꾼이라도 때로는 먹잇감이 아닌 다른 포식자로부터 달아나야 합니다. 이 장면에서 암사자가 아프리카 들가의 무리와 눈이 마주칩니다. 근육이 긴장하며 공격을 준비합니다. 순식간에 속도를 올려 달려들고 불운한 한 마리를 턱에 물어 붙잡습니다. 나머지 무리는 공황 상태로 흩어졌다가 몇 초 만에 재집결해 구조 부대처럼 둘러싸며 반격합니다.
사방에서 괴롭힘과 방해를 받는 암사자의 턱힘이 느슨해지고 붙잡혔던 들가에는 재빨리 달아납니다. 이제 수적으로 밀리고 포위당한 암사자는 어쩔 수 없이 패배를 인정하고 물러납니다. 숨이 멎을 듯한 장면 속에서 수사자가 한 마리 아프리카 들개를 발견하자마자 단숨에 덮쳐 강력한 턱으로 물어버립니다. 무리는 곧 아수라장이 되어 원을 그리며 짖고 달려들며 동료를 구하려 애씁니다. 하지만 수사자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턱은 단단히 잠긴 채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좋은 시도였어. 하지만 이건 내 거야. 이 장면들은 야생에서는 삶과 죽음의 경계가 단 한 호흡 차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놀라운 자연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